갈증엔 콜라보다 우유! 여러분, 무더운 여름철에 가장 건강한 음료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유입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우유는 단순한 음료가 아닌 천연 전해질 보충제로 여름철 필수 아이템이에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우유는 물보다 수분 공급 효과가 뛰어나다는 미국 임상영양저널의 연구 결과가 있어요. 우유를 마시면 수분이 체내에 오래 머무르게 되고 땀으로 빠져나간 나트륨과 칼륨, 칼슘까지 자연스럽게 보충해줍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체온 조절과 근육 안정화에 도움을 주는 완전 식품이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삼 대 영양소와 비타민 B군, 비타민 D, 셀레늄까지 풍부해요. 잠시 후에는 우유와 함께 먹으면 더욱 건강해지는 여름 슈퍼푸드 다섯 가지를 공개합니다. 자, 그럼 우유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여름 슈퍼푸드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블루베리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무더운 여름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강화해줘요. 둘째, 치아시드예요. 오메가쓰리와 식이섬유가 가득해서 소화 건강은 물론 포만감까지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셋째, 바나나입니다. 칼륨이 풍부해서 땀으로 빠져나간 전해질 균형을 맞춰주고 여름철 피로 회복에 탁월해요. 넷째, 견과류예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체력 유지와 영양 밸런스를 완벽하게 맞춰줍니다. 다섯째, 꿀입니다. 자연 감미료로 달콤함과 함께 항균 효과와 면역력 강화까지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이 다섯 가지 식품을 우유와 함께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 여름철 건강관리가 완벽해집니다. 올여름 헬시플레저 라이프의 핵심, 자연 그대로의 우유와 슈퍼푸드로 건강도 맛도 놓치지 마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우유 레시피를 공유해주세요. 가족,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공유 버튼도 잊지 마시고 나중에 다시 보고 싶다면 저장도 해두세요.